내려갈 때까지 대서양입니다. 케이프타운 자체가 대서양변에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요. 이제 여기 시민공원이고요. 주말이면은 뭐 자전거 타고 조깅하고 하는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. 이 사람들은 뭐 조깅에다 목숨을 건 사람들이라 엄청나게 <laughs> 많습니다. 예. 예.
여기는 주 5일인가요? 주 6일인가요? 일하는.
그러니까 근무가 주 5일이냐 그 말씀이시죠?
네, 맞습니다.
당연히 주 5일이죠.
아,
토요일, 일요일은 쉬고요.
네.
보통 이렇게 그 개인 회사들, 뭐 좋은 회사들은 금요일 한 2시면 벌써 퇴근을 합니다.
아,
금요일. 잘 들려요. 네.
한효진 집사님이 물어봐 달라고 그랬어요.
괜찮습니다.
한효진 집사님이요.
그러니까 이제 주 5일 근무지만 금요일 오후 되면은 벌써 이제 퇴근 행렬이 막 2시부터 벌써 퇴근 행렬이 금요일에 시작됩니다.
오늘부터 그냥 대변인 해.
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
맞습니다. 다시마입니다, 저거.
다시.